아이고, 좁아, 토박스가. 자, LCD, 아이, 이거 뭐야. 안녕하십니까. 감기 좀 조심하세요. 독감에 죽겠습니다. 약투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승강로를 한번 저게 제가 보다가, 이제 인터록 같은 점검도 요새 보면 이제 홀도어가 죽었을 때 뭐 2인 1조로 하면 좋은데 둘이 할 때야 그 기계실에서 한 명 짬바 끌었다 불었다 가상부 차고 내려오면서 어디 인터록이 안 좋은지 하나 뭐 몇십 층이든 어디든 나눠가지고 테스트하기로 전압을 찍는 게 제일 편하죠. 예, 그게 가장 빠른 방법이고 인터록 찾는 데는 그보다 빠른 게 없습니다. 뭐 저항 이런 거는 다 어려운 얘기, 선 자르고 할 것도 없고 위에서 짬바만 잡아줬다 한번 풀었다가 중간 찍고 맨 위에 찍고 중간 찍고 맨 아래 찍고 한번 나누면은 쪼개 쪼개서 하면은 금방 찾는 겁니다. 인터록은. 근데 이제 혼자 고장 처리 가고 할 때는 막 층고 많고 막 몇십 층 되고 하면은 인터록도 힘들죠. 어떨 때는. 근데 이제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뭐 자기 편한 대로 하시고, 일단은 살아있는 상태에서 혼자서 다리 품을 둘 팔고 당기려면 짬바를 잡아놓고 뭐 하든 뭐 어떻게 해도 테스트하기로 살아있는 전압을 찍으면서 하는 게 일단 다리 품은 덜 팔겠죠. 뭐 아니면은 뜯어 치우고 위쪽을 뭐 승강 라인을 취하고서 뭐 저항 체크를 하는 것도 괜찮은데, 이게 단점이 뭐냐 하면은 이게 이제 말씀드릴게요, 제가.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는 A 저게 시그마예요. 아니, 정확한 모델은 이제 빅토리란 건데요. 저희는 빅토리가 많아서 SA 뭐 240이란 건데, 자, 요거는 이제 승강로 LDS가 이제 인터록이죠. 얘네 용어로, 예, 도어 스위치인데, 요게 이제 AC 110 라인을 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통상적으로 이렇게 찍으면은 지금은 윗라인을 짬바를 잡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디도 찍어도 상관없어요. 110이 나와야 되는데, 도어 회로를 AC 110을 쓰는 모델이에요. 근데 지금 얼마 나옵니까? 30, 뭐 이래 나오잖아요. 그죠? 여기에다가. 그럼 감전은 안 되죠. 이 정도니까. 이렇게 뭐 만재도 감전은 안 돼요. 솔직히. 이 정도 사람의 인명에 뭐 사람 따라 틀리지만은 감전사는 없습니다. 근데 이게 물론 이제 인체 우리가 점검을 하면서 살아있는 상태에서는 요렇게 나오니까 여기에는 감전사나 쇼크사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개발을 잘 하긴 한가, 뭐 그런 깊은 뜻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옛날에 VAC라든가 옛날 모델들은 인터록 전압을 AC 220을 썼어요. 지금 외국 모델들도 보면은 국내에 넘어온 것들 중에 보면 인터록이 220을 쓰는 경우가 있죠. 110을 쓰는 경우. 근데 그렇게 쓰면은 일단 전압이 높은 전압을 쓰니까 인터록 접불은 그만큼 줄어드니까 고장은 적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아크라든가 여기에서 이런 게 많이 발생해서 접점 붙을 때 손상은 좀 되지만 고장은 일단은 적습니다. 근데 아, 지금 문제는 자, 여기다 이제 earth line이 있죠. 여기서 이제 도화선에서도 보면 이제 한 선은 earth line이 있지 않습니까? 요 접지 라인이죠. 요 접지 라인을 찍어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45V밖에 체크가 안 돼요. 그러면은 문제가 뭐냐 하면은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인터록 찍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는 뭐 DC를 쓰면은 세상 편하죠. DC가 좋은 게 그거 아닙니까? 안정적인 전압이 나오니까 그냥 한 가닥만 갖다 대고 테스트하기 DC 넣고 찍찍 찍으면은 그냥 아무데고 선이 끊어지든 뭐 하든 쉽게 찾을 수가 있는데 그게 AC는 이게 어려워요. 그래서 옛날에 VAC 같은 우리 선배들이나 뭐 저도 그렇지만은 그런 게 참 힘들어요. 승강로에서 고장 추적하기 뭐 이런데 레일에다가 earth를 대보고 막 이러죠. 근데 예전에는 이 건물 접지 자체가 잘 안 잡혀 있기 때문에 그 뉴트럴, 그러니까 뉴트럴이죠. 그 N상 자체가 이게 건물 접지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옛날에는 그런 게 많았어요. 그래서 찍어도 공중에 떠요. 그래서 전압, 그러니까 AC 전압 체크가 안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우리 같은 사람들이 테스트하기 하나 가지고 엘베를 하는데 테스트하기 하나 있으면 엘베 신이죠. 뭐 더 이상 필요 있습니까? 예, 이거 하나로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전기가 여러분들 지금 구배들 공부하는 사람도 이 테스트하기만 잘 쓰면 엘리베이터는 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로 뭐 저항이나 이런 삑삑이 도통 기능도 있지만은 가장 큰 건 전기가 흐르는 상태를 찍는 게 가장 정확한 거예요. 그런데 DC를 쓰면 좋은데 이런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반대쪽 인터록을 한번 봐보실래요? 요게 자 보십시오. 요게 이제 인터록이죠. 인터록이 이제 한 층입니다. 한 층 인터록. 미안합니다. 손이 제가 한 손이 돼서 자 요렇게 놓고서 자 인터록 지금 인터록을 한번 찍어 볼게요. 어떻게 되나? 아이고, 자 이렇게 찍었어요. 인터록을. 자 저항값을 한번 놔보겠습니다. 얼마가 나오죠? 4.05옴 나오죠? 자 그러면 이게 아까 우리 제가 그 기계실에서 총 찍었을 때도 그렇게 나왔죠. 자, 원래는 지금 테스타끼리니까 0옴이 나와야죠. 제로가. 근데 요것도 지금 4옴이 나온 거는 요게 벌써 인터록이 요거 이제 두 개를 썼네요. 그죠? 인터록 스위치가 벌써 접점 마모가 때가 많다는 거죠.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나? 아우, 어때요? 뭐 그렇게 제가 뭐 잘은 안 하지만은 그래도 요 보시면은 그렇게 더럽지는 않죠. 그런데도 요거 자 보세요. 이쪽 접점, 고정 접점 이쪽이라든가 자 요게 한번 보세요. 요쪽 면 요 시커멓죠? 요게 그죠? 요렇게 보면 요게 그죠? 저런 부위 때문에 이게 원래는 요 한 개 층을 지금 체크했는데 저항값이 0이 나와야 돼요. 0. 근데 지금은 막 중구난방이죠. 어느 순간에 막 이렇게 나오죠. 막 저항값이 엉망이죠. 27 막 60도 나오고 이럴 거예요. 근데 이렇게 흔들려서 엘리베이터는 잘 움직입니다. 왜?
인터록 전압이 높아서 그래요. 그래서 이게 좋은 거예요. 고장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옛날에 그 뭐 DC 어느 <laughs> 사람을 보호할 목적이면은 DC 뭐 110 쓰면 되는데 DC 110은 좀 위험하죠. 그래서 24V를 막 쓰는 경우도 있죠. 근데 그렇게 쓰면은 층고 높은 거는 엘리베이터 쓰지도 못합니다. 하고 한날 고장 수리하다 버릴다. 그래서 안 만드는 거예요. 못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전원을 높은 걸 줄 수밖에 없는데, 근데 이제 우리가 인간들이 이제 가장 감전이 일단은 사고가 나면 안 되거든요. 엘리베이터가 아무리 좋고 그래도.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우리 같은 사람들 보수에서 일하는 사람들 이용객들이나 혹시 누전선로가 흘렸을 때도 감전사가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사람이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모델들을 그래서 이제 DC 외국 모델들 보면은 안전 라인이 뭐 DC 48V 옛날에 쉰들러라든가 뭐 이런 60V 다 이내죠. 거기까지가 이제 AC 전원으로는 한 90, 80인가요? 거기 이제 뭐 사람에 따라 틀리지만은 그래도 안전하다고 할 수 있는 전기 감전 쇼크로서 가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규정들이 뭐 이론치들이 있죠. 그래서 전압을 약하게 그렇게 쓰면서 고장이 없게 만드는 게 최고의 기술이겠죠. 그래서 하여튼 요렇게 하여튼 지금 보시지만은 저항값이 요 정도 나온다는 거. 자, 제가 인터록을 힘으로 눌러볼게요. 어떻나? 자, 조금씩마다 누를 때마다가 자, 이게 막 이렇게 중구난방이죠? 이 정도로 이랬는데도 엘리베이터는 잘 움직이는 거예요. 원래는 제로가 나와야 돼요. 요 정도 거리면은. 새 걸 갖다 걸으면은 교체를 하면은 세게 나오겠죠? 아무튼 간에 요렇게 해서 아이고야, 다운. 자, 요렇게 해서 승강로 인터록에 대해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얘기는 AC를 이렇게 인터록 전원을 쓴 것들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그 점검하시면서 테스트하기를 들고 이런 철판에 한쪽에 인터록을 댔을 때 이렇게 체크를 했을 때 재전압이 나오는지를 꼭 체크를 하시고, 그렇게 되면은 현장 접지가 잘 돼 있다는 거죠. 그 접지 상태가 잘 돼, 요즘은 아마 요즘 모델들은 그게 잘 될 거예요. 그래서 재전압이 나올 때는 고장 수리할 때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꼭 점검하실 때 현장별로 약간 틀릴 수 있으니까 파악을 잘 하시기 바라겠어요. 자, 오늘은 두서없이 짧게 승강로 인터록 체크, 인터록에 대해서 잠깐 좀 부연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감기들 조심하세요.